오늘 메인 컨텐츠를 봅시다, 여러분. 미스테리 자료들이 재밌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세계 각국에 존재하는 미스테리한 인방인 <laughs> 미국 유튜버 침착맨, <laughs> 미국 배우 침착맨, <laughs> 일본 침착맨, 중국 침착맨. <laughs> 구십 년대생과 공공 년생 공포물 차이. 오늘은 추억의 만화 중 공포 만화가 주제이다. 괴담이나 미스테리 좋아하는데 알고리즘에 요놈이 뜨더라고. 신비 아파트, 우리 학교를 뒤흔든 괴담의 실체. 이거 알아요. 그 사촌동생 추석에 만났는데 아유 삼촌이 너 갖고 싶은 거 다 사줄게 했더니 저 아파트요 해가지고 신비 아파트였다는. 어우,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한 괴담이죠. 어우, 진짜 무섭잖아요 여러분. 애가 아파트 사달라고 했, 진짜 그 말을 어떻게 지키냐. 무섭죠. <gasps> 어우, 그런 게 제일 무서워요 이제. 예나 지금이나 공포물은 유행이구나 하며 여러가지 찾아보니 요괴 워치, 잼민이들 사이에서 요괴 워치가 갑이었고 신비 아파트도 좀 알고 괴담 로스타랑은 알라나 싶은데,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위 세 가지는 컵스파게티 라면이나 짜장범벅 수준의 순한 맛이라 생각한다. 아이들을 주 타겟층으로 장난감 과자도 나왔으니 애들도 많이 본다는 거고. 근데 문득 나 어릴 때 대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아주 유행한 공포 애니메이션이 있다. 바로 구십 년대생 초딩들의 트라우마 제조기 학교 괴담 제시겠다. 존나 무서웠죠 이거. 지금도 몇 개는 기억나지. 스토리 작화 사인 사운드 삼신기 다 가진 가작품으로 아침 점심 저녁 밤 언제든 틀면 나오는 애니였다. 근데 십이 세 이용견인데 어떻게 십이 세 받은지도 모르겠음. 작화를 보자면 삼도천편, 귀신 무서워하는 애들 찾아가 낫으로 찢어 죽이는 편, 거울에 영혼 뺏기는 편, 살인 인형 편, 나 메리 지금 당신의 뒤에 있어 등등. 이제 생각해보면 이걸 애새끼들 보라고 틀어준 건지 싶음. 학교 괴담하며 엄마가 같이 보자고 오라고 했는데 그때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강하게 키우신 것 같다. 다른 에피소드들이 더 궁금하면 다른 개붕이들이 열심히 알려줄 거임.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좀 되게 근데 기묘한 게 여기 나오는 그 메인 작중에서 제일 센 애가 주술회전으로 따오면 그 스쿠나 같은 애가 고양이의 영혼으로 갇혀져가지고 이게 중간중간 존나 무섭거든? 마지막에 그 고양이가 저는 존냥이가 아니에요, 떼걸룩이라고요 이러고 걔가 인간 편을 들어서 작중에서 나오는 최악의 귀신이랑 뭔가 싸우는 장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되게 감동이었어. 그래서 울었거든? 되게 어릴 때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뭔가 엔딩 때문에 무서움보다도 좀 뭐랄까 이상하게 감정이 이게 공포 감정으로 좀 남지 않았던 것 같아. 진짜 무섭긴 무서웠거든 이거. 이거 진짜 무서웠네 생각해보니까. 한국 최고의 미스테리, 저 헤어롤은 도대체 언제까지 말고 있다가 푸는 것인가 였는데 불알 여사친이 해답을 줬어. 잘생긴 사람 앞에서 푸니까 넌 못 봤지.
Disgusting. 음. 어제 일본에서 일어난 미스테리 철도 사고. 밤 열 시경 나고야 근처 아이치현에서 열차가 철길 건널목 위에 있던 사람을 치는 사고가 발생. 사고가 난 건널목 바로 옆엔 용수로가 있음. 열차 기관사는 건널목 위에 서 있던 사람을 발견하고 급 정차를 시도했으나 그대로 사람과 충돌. 엥? 근데 열차와 박치기한 사람이 안 보임. 열차에는 혈흔이 남아있어서 사람과 충돌한 사실 자체는 확실한 상황. 강에 떨어지고 흘러갔을 것이다. 그것밖에 생각할 수 없다. 이 세계로 <laughs> 이 세계는 트럭이죠. 아니 근데 여러분, 내가 학교 다닐 때 들었던 이야기들 중에 중학교 때 선생님이었고 과학 선생님 중에 진짜 또라이 선생님이 하나 있었어. 그래서 그 선생님이 했던 얘기들 중에 제일 또라이 같은 얘기 한 두 가지 정도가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에 핸드폰 게임으로 무슨 게임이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되게 고전 게임 하는 게 뭐가 있었어요. 삼국지였나? 하여튼 선생님이 그 게임을 되게 좋아한대. 근데 옛날에는 여러분 지금처럼 충전기 선이 길게 나오는 게 없었어. 그래서 되게 그 선이 짧았거든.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 핸드폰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집에서 쉬는 날에 그 게임을 하다가 그 선이 너무 짧은 게 열받았대요. 그래서 그 플러그를 뽑아가지고 그걸 망치로 부셨대, 열받아서. 그래서 자기가 그거 이제 선 파는 데 가가지고 이거 긴 선을 좀 주세요 그랬더니 그 긴 선을 안 팔았다는 거야. 그래서 니네 왜 내가 과학 선생님이 된 줄 아냐? 내가 만들었어. 그리고 이거 보여주더라고. 자기가 만든 걸. 그 되게 긴 게 여러분 그냥 긴 게 아니라 존나 길어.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말아놓은 그 선 있잖아. 그거 가지고 선생님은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게임을 한다? 이 어린 놈의 새끼들아. 이게 그 선생님의 첫 인상이었거든. 근데 그 선생님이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 얘들아 혹시 니네 중에 자살하고 싶은 친구가 있니? 이래서 또 지랄하는구나. <laughs> 아니 애들이 그리고 별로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광기도 어느 정도여야 어 선생님 어 지금 이야기 좀 불편해요 이렇게 되는데 진짜 미친놈인 것 같으니까 어어 눈 마주치지 마. 어 너한테 말 건다 막 이런 <laughs> 식으로. 진짜 이상했어요. 그 선생님 좀. 차라리 때리거나 이랬으면 그랬을 텐데 진짜 좀 이상한 사람이었어서 얘들아 선생님이 목숨을 끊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여덟 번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으로 목숨을 끊고 싶었던 적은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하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야. 몇 개는 절대로 이렇게 죽으면 안 돼 하고 해줬던 방법 중에 열차가 있었어요. 지금은 지하철 타면 다 그 스크린 도어가 있잖아. 뛰어내리지 말거나 아니면 그 미끄러지거나 뭔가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 그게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그게 없었어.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때 썰을 풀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본인 친구 중에 한 명이 열차에 뛰어들어가지고 죽었대요. 그래서 거기 장례식을 갔는데 시체를 못 찾았다는 거야. 이거랑 똑같이. 근데 이것과는 다른 의미였대. 왜냐면 여러분 열차에 사람이 치이면 조각도 못 찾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원래는 사람이 죽은 다음에 장례식 할 때 마지막으로 시체를 보고 가족들이 이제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거든. 그때까지 같이 갈 정도로 친한 친구였는데 그때 그게 지금까지도 기억이 남는데요. 아니 몇백 미터 만화처럼 날아가고 그게 아니라 정말로 그냥 형체조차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망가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너의 가족들이나 누군가가 이 고깃덩이가 내 아들이었다고 라고 생각하니까 열차에 뛰어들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자살 방법을 알려줄게 이러고 이제 몇 가지 얘기했던 게 지금도 기억이 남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시나요? <laughs> 어. 그리고 그 양반이 인간지네인가 그거 처음으로 얘기했었어. 공포영화 인간지네를 보여주진 않았는데, 근데 그 양반이 공포영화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중학교 때 보여준 어떤 영화 때문에 내가 인간지네에 대한 그 정말 끔찍한 걸 지금까지도 <laughs> 상상을, 내가 인간지네를 못 봤거든, 영화를. 그 얘기를 듣고. 아니 지금 생각하니까 존나 열받아가지고, 아니 인간지네를 어? 아니 과학적으로 왜 인간지네가 살아갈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더라니까. 궁금해서 찾아보고 아 생각만 해도 어, 아, 정말 끔찍하군요. 한국 역사상 가장 미스테리한 인물, 이원수 선생님이 들려주는 을지문덕. 한국사에서 가장 미스테리한 위인, 즉 기록 자체가 없음. 생몰연도도 미상이고 어느 지방 출신인지 어떻게 관직에 등용됐는지 등등 아무튼 기록이 전무함. 하지만 중국에서 수양제가 반드시 을지문덕을 사로잡으라고 방방 뛰었다는 기록, 살수대첩도 기록에 남아있는 걸로 봐선 정말 존재한 인물이긴 함. 근데 살수대첩 이후로 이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도 기록이 전혀 없음. 일각에서는 천출 출신으로 총사령관에 올라 살수대첩 이후 관직을 마다하고 홀연히 귀향했을 거라는 말이 많음. 말 그대로 한반도를 지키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수호신 같은 사람. 근데 이 책을 어떻게 썼냐? <laughs> 이거 너무 웃긴 게 이원수 선생님이 글을 쓰셨는데 허구네? 그림을 <laughs> 그리신 분이 이름이 <laughs> 어, 블러핑이다. 어. 냉혹한 초고대 터널의 미스터리. 삼바 삼바 춤을 브라질에 가면 이런 기묘한 동굴들을 발견할 수 있어. 사진만 보면 뭐가 기묘한지 잘 모를 텐데 이게 잘 알려지지 않았어도 정말 기괴한 동굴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큰 건 넓이가 사 미터가 넘고 깊이는 백 미터까지 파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음. 그런데 이건 일단 동굴이라고 부르기도 좀 뭐한데, 니들 저렇게 매끈한 동굴 본 적 있음? 보통 동굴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울퉁불퉁 뾰족뾰족이잖아. 마치 피부처럼. 왜냐면 동굴이 생성되는 방식이 매끈한 거랑 거리가 멀기 때문임. 동굴은 보통 지하수가 암벽을 음탕하게 적셔서 녹여버리면서 형성되는 거거든. 그러니 당연히 녹다만 종유석이라든가 석순이라든가 이런 게 여드름처럼 형성되면서 피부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 브라질 미스터리 터널은 존나 매끈한 데다가 녹다만 종유석이나 석순이 하나도 없고 무엇보다 물이 녹일 수 없는 변성 화강암이나 사암으로 만들어져 있어. 그러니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동굴이 절대 아니라는 거지. 게다가 동굴이랑은 다르게 명백히 의도를 가지고 건설된 흔적도 보이는데 수백 미터가 넘는 통로들이 서로 만나서 겹치는 일종의 교차로 공간까지 있는데 이것도 그냥 만들어진 동굴에선 보기 힘들거든. 원시인이 판 터널이냐 싶을 수도 있는데 물론 그런 재미없는 물건은 아니었다. 추정해보니까 대충 만 년 전에 만들어진 물건인데 인간이 간신히 신석기 테크 탔을 무렵이거든. 빗살무늬 토기가 최신 기술인 인간들이 깊이 수백 미터가 넘고 너비 사 미터가 넘는 매끈한 동굴을 만들 이유도 없고 그럴 여력도 없다. 게다가 동굴 안에서는 인간이 만든 유물이나 뼈 따위가 하나도 발견되질 않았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건 절대 아닌데 인간이 만든 것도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그럼 누가 만든 걸까? 인간 대신 발견된 흔적이 있긴 했음. 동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천장과 벽면에 괴상한 긁힌 자국이 보이기 시작했거든. 처음에는 용암이나 물이 흐른 흔적 아니냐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보니 그게 아니었음. 발톱 자국이었다. 그것도 존나게 커다란. 아까도 말했지만 물 따위로는 절대 안 녹는 튼튼한 바위를 무슨 점토인 마냥 쫙 기스를 낸 자국이 발견된 것이다. 사진만 보면 발톱 자국 크기가 잘 감이 안 잡힐 텐데 이렇게 사람이랑 비교해보면 대충 두께가 길이가 짐작이 갈 거임. 딱 봐도 발톱 크기만 해도 사람 몸통만한 괴물이 이 동굴에 살았던 것이다. 굳이 자국까지 갈 필요도 없이 동굴 근처에서 이런 발톱 화석이 발견됐음. 누가 봐도 이 발톱의 주인이 동굴을 만든 장본인이 틀림없었다. 발톱 크기를 추정해보면 이 생물체의 크기는 키만 해도 사 점 육 미터가 넘고 몸무게는 이 점 오 톤이 넘어서 현대 코뿔소 뺨치게 거대했을 걸로 추정됐음. 근데 코뿔소들은 존나 멍청하잖아. 팔도 없고 도구도 못 쓰고. 근데 얘네는 팔도 달렸고 팔 끝에 울버린 손톱도 달렸고 동굴을 매끈하게 파낼 수 있는 기술력이 있단 말이야. 두려워져요. 현실 오거요. 이거 뭔데? 동시대 인간도 못 파는 굴을 매끈하게 팔 수 있는 기술력과 존나 큰 발톱을 가진 무시무시한 몬스터가 실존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도대체 누가 이런 터널을 팠는지 아무도 몰랐음. 수십 년 동안 이 고대 종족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하던 와중 최근 이천십칠 년에 드디어 답이 나왔는데 놀랍게도 아직까지도 진화에 흔적을 남긴 종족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정체는 바로 나무늘보예요. 아니 진짜로 개 X다 동물의 대명사지만 사실 의외로 대단한 동물인 나무늘보의 조상님들이 이 동굴을 만든 것이다. 옛날엔 좀 컸어. 좀 많이 컸네. 예전엔 나무에 숨어 사는 은신캐가 아니라 땅에 붙어 사는 씹힘캐였기 때문에 땅늘보라고 불렸다. 저기 존나 무섭게 생긴 발톱 보이지? 저걸로 자기들이 살 동굴을 파냈던 거임. 근데 이렇게 대단한 녀석들 지금은 다 어디 갔냐고? 인간이 다 잡아먹었어. 미안해. 불가리아 최고의 예언가 바바반가의 예언들. 불가리아에 한 노파가 살았는데 이 노파는 이러한 예언을 남겼다. 미국 형제들이 철로 만들어진 새에게 공격당해 무너질 것이다. 수풀 안에서 늑대들이 울부짖고 무고한 피가 분출될 것이다. 이게 과연 무슨 소리일까? 미국 형제는 쌍둥이 빌딩, 철로 만들어진 새가 여객기, 쌍둥이 빌딩, 수풀의 영어 발음은 부시, 그래서 부시 대통령을 뜻하고 무고한 피가 분출된다는 것은 테러와 전쟁에 의해 인명피해가 발생한다. 구일일 테러 사건을 정확히 예언함. 이 소름 끼치는 노파의 이름은 바바반가 시각장애인이다. 그녀의 예언은 이뿐만이 아니다. 불가리아에서 북쪽에서 땅이 흔들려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이다.
천구백팔십오 년 불가리아 대지진. 오, 진짜 일어남. 체르노빌의 불기둥이 치솟아 죽음의 도시로 변할 것이다. 오, 체르노빌 원전사고, 이 차 세계대전 발발, 소련의 불가리아 침공, 체코 침공 등 수많은 사건들을 예언했다. 그렇다면 바바방가는 어떻게 이런 예언들을 하게 되었을까? 천구백이십삼 년 평범했던 어린 시절의 바바방가는 토네이도에 휩쓸려 정신을 잃고 쓰러진다. 토네이도가 지나간 후 가까스로 깨어났지만 시력을 잃고 만다. 얼마 후 마을에서 양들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갑자기 바바방가의 눈앞에서 누군가 양을 훔치고 되파는 환영이 펼쳐졌고 양 주인의 입가엔 점이 있고 가죽 목걸이를 한 사람이 범인이라고 지목 후 지금 그 집에 가면 아직 팔지 못한 양을 숨겨뒀을 것이라고 말하게 된다. 양 주인은 바바방가가 지목한 주민의 집을 찾아갔고 바바방가의 말대로 집안을 수색한 결과 숨겨둔 양이 발견되었고 실제로 입가에 점이 있고 가죽 목걸이를 한 그 주민이 범인이었다. 바바방가가 보았던 환영은 실제로 벌어졌던 일과 앞으로 벌어질 일이었던 것이다. 몇 년 후 젊은 시절 바바방가는 이웃 주민들에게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알려주었고 이 예언들이 잇따라 적중하자 실제 바바방가의 집 앞은 예언을 듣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체르노빌 원전사고, 불가리아 지진 등 이슈가 된 사건까지 정확히 예언 적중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더욱 유명세를 타게 되자 불가리아 공산당 서기장, 서기장이 바바방가를 찾아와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바방가의 아들에게 얘야, 이제 내가 갈 때가 된 것 같구나. 팔월 십일일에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해라 라고 본인의 사망일까지 예언했다. 실제로 바바방가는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십일에 팔십오 세의 나이로 사망한다. 오, 내가 태어난 연도네? 그 이후 동상도 세워지고 제이의 노스트라다무스로 불리웠다. 하지만 이천 년 팔월 마지막 날 바바방가가 이전에 예언했던 것들이 적중했던 것도 단순히 우연일 뿐이고 엉터리가 아니냐는 이야기가 들려왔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 그녀가 살아있을 당시 불가리아와 소련 전역에 방송되는 경이로운 사람이라는 다큐에 출연하여 이천 년 팔월 쿠르크스가 물속에 가라앉고 전 세계가 이를 애도할 것이라고 예언했다. 방송이 나간 이후 쿠르크스는 소련에 실제 위치한 도시로 홍수로 인해 쿠르크스 전역이 물에 잠길 것이라고 생각한 주민들은 다른 곳으로 대피를 하는 대소동이 일어났는데 이천 년 팔월 삼십일일에도 쿠르크스에 홍수가 나는 일은 없었고 이에 대해 사람들은 바바방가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근데 알고 보니 도시 이름이 아니라 쿠르크스호 잠수함 이름이었다. 따라서 바바방가는 이십사 년 전 쿠르크스호의 침몰을 예언했던 것. 바바방가의 예언이 또 한 번 적중하자 바바방가가 사망하기 전 예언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다. 그 예언서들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오천칠십구 년까지 예언되어 있음. 와, 많이도 봤다. 와. 어쨌든 맞잖아, 한 잔에. 아유, 지금 한 잔 했습니다. 콜라 한 잔 했어요.